자, 형이 편하게 말 놓고 할 테니까 뭐 말투가 그렇다고 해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늘 하는 얘기지만 그 친구처럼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. 지금 개표조작 정국이잖아. 당연히 코로나 수 늘어나게 돼 있다. 개표조작 의혹이 들끓는 정도의 추이에 따라 코로나도 같이 늘었다 줄었다를 반복하게 될 거야. 정비례 관계지. 걔 있잖아, 걔. 그 하악구조 유난히 긴 사기꾼 놈. 걘 코로나 백신 나올 때까지는 절대 코로나 막을 생각이 없는 놈이야. 잘 생각해봐. 걔 입장에서. 그 좋은 걸 왜 막니? 광화문 집회 막아줘. 개표조작 덮어줘. 효자도 그런 효자가 없는데. 클럽을 안 열어왔던 것도 아니고 지금 느닷없이 교회에서 클럽으로 컨셉을 바꿔잡은 것 같은데 이 시점에 왜 하필 클럽인 줄 알아? 젊은 애들한테 경고하는 거야. 개표조작 뭐 이딴 걸로 모였다간 뒤지는 수 있다는 걸 미리 보여주는 거지. 걔들한텐 그 노인들보단 젊은 애들이 각성해버리는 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. 클럽이란 데가 물론 각성한 젊은이들이 가는 데는 아니지. 근데 젊음, 응? 젊은 것들, 그런 것들이 주는 상징성이 있는 공간이잖아. 지금 이 시국에 어떠한 이유로든 젊은 것들이 모이는 건 절대로 안 좋은 거잖아. 자라 보고 놀란 것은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. 애들이 모인다는 건 일단 걔네들 입장에서는 졸라 불길한 징조거든. 그래서 대학 광장도 아니고 시청 광장도 아니고 광화문 광장도 아닌 일개 클럽에 불과한 거긴 하지만 일단 젊은 것들이 그나마 요즘 가장 많이 모일 수 있는 데가 클럽이잖아. 3개월 동안 같이 있었잖아. 우한폐렴 때문에. 얼마나 답답하겠냐. 친구도 못 만나고. 근데 이 시점에 개표조작 여론이 묘하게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, 응? 미리 사전에 싹부터 잘라버리는 작업에 들어간 거라고. 젊은 애들이 하나둘 광화문에 모여들기 시작한다고 한번 생각해봐라. 석주가래 걔한테 얼마나 그게 무시무시한 공포겠냐. 그 광화문 촛불 광장에 모여든 젊은이들 때문에 실제 정권이 뒤집어지는 걸 지도 목격했잖아. 근데 그 대상이 지가 되지 않을 거라고 어떻게 장담을 해. 그냥 밤새 잠 못 자겠지. 응? 그럼 뭐 공주님 적폐 적폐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 톡주가리 놈이 쌓은 적폐가 <laughs> 뭐 공주님 적폐 정도는 뭐 귀엽지. 예.
자, 백신 개발이 아무리 빨라도 내년 초 늦으면 내년 후까지라고 하니까 뭐 적어도 올해는 개표 조작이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근데 요새 지금 그 턱주가리 긴 놈이 개학할 듯 말 듯 존나 설라배를 치는 것 같은데, 걔 절대 개학 안 할걸? 내가 걔 대가리 속에 이미 들어가 있잖아. 걔 턱주가리 놈이 얼마나 잔대가리인데, 응? 개학했다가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뭐 뻔히 아는데 그 정도도 계산을 못하겠어. 뭔 말이냐고? 생각해봐봐. 개학을 하는 순간 학교는 단 며칠 만에 코로나로 폭발하게 돼 있다. 니들 뭐 초딩 중고딩 때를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. 걔네들이 뭔 생각이 있어. 한참 날라다닐 텐데. 종만 쳐봐라. 교실 복도 할 것 없이 그야말로 광란의 강호 무림세계가 펼쳐지잖아. 아무리 개, 돼지 대가리 수준밖에 안 되는 시민들이라지만 지 자식이 죽어갈 땐 갑자기 느닷없이 각성을 해버리게 돼 있거든. 그냥 천연이 탁 풀려버려. 그 순간에. 절대 깨질 것 같지 않은 대가리가 깨져버린다고. 그럼 세상의 이치야. 자식을 둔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 자기 눈앞에서 죽어가면 이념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다고. 대깨문? 걔들 안 깨질 것 같아? 그 찐따들이 마침 그 찐따들 지 자식이 한번 죽어봐. 코로나로. 가만히 있나? 걔네들은 정신상태가 거의 광견병 수준이라 사실 그런 애들이 한 번 돌아서면 더 무서운 법이거든. 그 단순무식한 대가리로 화염병 들고 턱주가리 있는 대로 그냥 진격해 버린다니까 걔네들은. 너네들처럼 질서 지키고 뭐 촛불 들고 이런 병신 같은 짓거리 안 해요. 걔네들은 바로 연장 들어. 그래서 턱주가리가 광주 사람들 무서워하는 거야. 말보다 행동으로 바로 보여주니까. 근데 칼로 응한 자 칼로 응한다고. 형 생각에는 걔가 코로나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다가 그 코로나로 뒤지지 않을까 싶네. 중국놈 중국만 하다가 중국한테 뒤지고. 응? 응? 뭐 말이냐고? 각자 추론해봐라. 예.